영국의 전설적인 보이그룹 테이크댓의 막내로 데뷔한 로비 윌리엄스. 넘치는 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마약, 여성 편력 등의 문제로 그룹 내 사고뭉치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러던 그가 돌연 밴드를 탈퇴하더니 록스타가 되었는데요. 귀여운 보이그룹의 막내가 영국의 국민 록스타가 되기까지 로비 윌리엄스, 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비는 1974년 영국 스토크 온트렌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14살이 되던 해 어머니의 권유로 보이그룹의 오디션을 받고 그렇게 가수로 데뷔하게 되었죠. 그룹의 이름은 테이크 댓. 60년대 비틀즈 이래 영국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렸으며 틴팝 열풍을 일으킨 그룹. 그는 막내이자 댄서로 그룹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보이그룹 활동은 그리 녹록지 않았는데요. 17의 나이에 스타덤에 오른 로비는 프로듀서의 지나친 통제와 스트레스로 술과 마약에 빠졌습니다. 훗날 인터뷰를 통해 당시 극단적 선택까지 했었다고 밝혔죠. 그 당시 흑담즙을 토하고도 닥치는 대로 코카인과 보드카를 마셨다고 합니다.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로비에게 테이크댓의 멤버들은 따끔한 충고와 함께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룹 일원으로 앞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해. 아니면 그룹에서 떠나. 그의 거친 행동을 잠재우기 위해서 뱉은 말이었지만 이 말을 들은 로비는 결국 그룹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1995년 그렇게 로비 윌리엄스는 테이크댓에서 탈퇴하게 됩니다. 그룹 탈퇴 후 여러 가수들의 피처링을 해주며 솔로 전환을 꾀하던 로비. 하지만 보이그룹 막내 출신이 솔로 가수로 자리 잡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 장의 싱글을 발표하고 영국 UK 싱글 차트 2위에 오르긴 했지만 그다지 큰 관심을 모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1997년 첫 정규 앨범에 수록된 Angels가 대히트하면서 솔로 가수로 자리 잡게 되었죠. 그의 첫 정규 앨범은 영국에서만 240만 장, 유럽 내에서 유일하게 300만 장 이상 카피되는 등의 성공을 거둡니다. 이후 Rock DJ, Supreme, 뼈 같은 곡들이 연이어 히트를 치고 브릿 어워드에서 최다 수상 기록을 세우는 등 영국 음악사의 한 획을 긋습니다. 특히 로비의 앨범 중 6개는 영국에서 가장 잘 팔린 앨범 탑100 리스트에 들어가기도 했죠. 2004년에는 영국 음악 명예의 전당에도 오릅니다. 로비 윌리엄스는 솔로 활동을 통해 자신의 끼를 거침없이 발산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죠. 장난기 넘치는 퍼포먼스와 재치 있는 입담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로비 윌리엄스의 인생은 마냥 화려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명성이 높아질수록 우울증 그리고 약물과의 싸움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2006년부터 2009년까지 로비는 광장공포증으로 집에 틀어박혀 있었고 2007년에는 엄청난 양의 마약을 복용한 뒤 재활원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의 활동에는 적신호가 켜졌고 음악적 커리어도 하향세를 보였는데요. 그랬던 그에게 손을 내밀어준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10대 시절을 함께한 테이크댓이었습니다. 사실 테이크댓은 로비가 그룹에서 탈퇴한 다음에 해체를 결정합니다. 로비 없이 웃으며 노래할 수 없다면서요. 그렇게 각자의 길을 가던 그들이 2006년 재결합을 발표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로비 윌리엄스는 빠진 4인 체제였지요. 그리고 4년 뒤 로비의 재합류 소식이 발표됩니다. 로비는 미안한 마음에 그룹 합류를 끝까지 망설였다고 하는데요. 계속되는 형들의 부름에 결국 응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5명의 파워는 막강했습니다. 15년 만에 발표한 5명의 앨범은 발매 직후 UK 앨범 차트 1위로 오른 후 7주 동안 그 자리를 유지할 만큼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그러던 2014년 4월 로비 윌리엄스는 자신의 트위터로 아빠가 된 것을 발표함과 동시에 테이크댓의 앨범 작업과 투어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힙니다. 그렇게 로비 윌리엄스는 영원히 테이크댓을 떠나게 되었죠. 테이크 댓 활동 중에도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앨범을 발표한 로비 윌리엄스는 이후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으로 음악 활동을 전개하며 지금도 영국 국민 가수, 국민 록스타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런 그의 일대기를 담은 영화가 곧 개봉한다고 합니다. 제목은 베러맨. 영화에서는 그의 삶과 더불어 절대 떼어놓을 수 없는 히트곡들이 등장합니다. 특히 이 영화는 위대한 쇼맨을 만든 마이클 그레이시 감독이 제작했기에 더 기대를 모으고 있지요. 다만 영화에서 로비 윌리엄스는 목소리만 출연합니다.
This is my story.
이제는 50대인 그가 전성기 때처럼 춤을 추고 노래하기가 어렵기 때문일까요? 그를 대신해 연기하는 사람? 아니, 동물은 바로 침팬지입니다. CG로 만든 침팬지가 그를 대신하여 연기를 하고 춤을 춥니다. 왜 굳이 실존 인물을 침팬지로 만들었냐는 비판도 적지 않은데요. 과거 그의 인터뷰를 보면 감독이 왜 로비를 침팬지로 그렸는지 짐작할 수 있지요. 극장을 가득 채울 로비 윌리엄스의 노래와 춤추는 침팬지가 궁금하시다면 4월 9일 극장에서 영화 베러맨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